안녕하세요 여러분, 뷔티크의 요미입니다. 요즘에 참 코로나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인지 이제 비대면의 삶이 일상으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저도 가끔 카페나 아니면 집에서 일을 할 때가 좀 많아요. 그러다 보니 집에서도 이제 업무가 가능하도록 원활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는 게 참 중요한데요. 제 친구들 중에서는 이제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노트북이 있긴 한데 렉도 참 많이 걸리고 약간 열받을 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 바에는 내돈내산 하겠다. 요미야, 어디 좋은 노트북 없니? 이렇게 추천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비즈니스용으로 특화된 노트북을 찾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즈니스용 노트북을 하나 추천해 드릴 겁니다. 바로 짠! 델 래티튜드 7520 제품이에요. 이거는 이제 비즈니스에 특화된 노트북입니다. 재택근무하도록 좋게 환경을 구성을 해봤어요. 화상회의 가능하도록 하는 스피커폰, 그리고 옆에 쬐끄맣게 달려있는 거는 이제 허브인데, 여러분들이 이제 재택근무할 때 딱 이렇게 구비해서 사용하시면 참 일할 맛 나겠죠? 아무리 작업용이라고 하더라도 이 디자인이 구리면 좀 일할 맛 안 나잖아요. 그런데 이 델 래티튜드 7520은 신제품이라서 그런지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재질은 탄소 섬유나 알루미늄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고르실 수 있고요. 오래 앉아서 업무를 봐야 하는 직장인 특성상 출장을 가서 짧게 짧게 업무를 보는 게 아니라면 13인치보다는 15인치 노트북을 쓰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아요. 이거는 개인적인 경험에서 우러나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델 래티튜드 7520은 15인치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되게 베젤이 슬림해요. 크기도 이렇게 작고 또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라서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은 무게감입니다. 스펙을 간단히 짚고 넘어가자면요. 11세대 인텔 코어 i7 1185G7 vPro 프로세서에 인텔 에보 플랫폼이 결합되어 있고요. 16기가 램, 512 SSD 장착으로 직장인에게 꼭 필요한 성능과 기능을 꼭꼭 담은 노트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인텔 에보 플랫폼이 뭔지 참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쉽게 풀어 설명해서 요즘 노트북이 꼭 갖춰야 하는 덕목, 예를 들면 안정성, 그리고 응답성, 긴 배터리 수명, 성능, 이런 것들을 고루 갖춘 노트북을 인텔이 선별하고 인증을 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델 래티튜드 7520은 인텔 에보 플랫폼 인증을 딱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나 성능적으로 이제 직장인들이 쓰기 별 무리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도 직장인이라 정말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인터넷 연결이에요. 특히 이제 중요한 작업하고 있는데 갑자기 인터넷 잘 되다가 주파수 대역이 변경되면서 인터넷이 급격하게 느려진다던가, 아니면 갑자기 화상회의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 연결이 끊어진다던가, 이럴 때 정말 막 열불 나요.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런데 델 래티튜드 7520은 Express Connect 와이파이 6, 6E 및 기가빗 LTE Cat 9 옵션을 지원해서 언제 어디서나 최적의 와이파이 연결 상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. 이게 가능한 이유는 AI 기반 소프트웨어 델 옵티마이저 덕분인데요. 동적으로 최상의 와이파이 AP를 찾고 대역폭이 가장 필요한 회의 앱의 우선순위를 지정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. 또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일수록 더 빠르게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, 또 사용자의 존재를 감지해 자동으로 시스템 절전 모드를 해제하거나 부재 시 자동 잠금 기능을 활성화합니다. 또한 손을 대지 않고도 로그온이 가능한 혁신적인 보안 기능도 제공하죠. 사용자 전력 사용 습관을 분석해서 PC 배터리 성능을 알아서 향상시켜 주니까 작업도 스무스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Intelligent Audio 기능은 배경 소음을 조절하고 음성 볼륨을 관리하여 전반적인 사운드 환경을 자동으로 아주 미세하게 조정해서 작업 공간에 상관없이 더욱 선명하게 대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앞서 말씀드린 부분은 좀 성능적인 거니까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델 래티튜드 7520이 이 직장인들에게 딱 좋은 노트북이라고 생각하는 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키보드와 터치패드입니다. 가장 또 신체와 오래 접촉해 있는 게 이 손이잖아요. 그래서 키보드를 쓸 때 이런 키감이 불편하다던가 아니면 또 마우스가 없을 때도 있으니까 이 터치패드로 사용하게 되는데, 터치패드가 작고 또 잘 눌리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해요. 그런데 델 래티튜드 7520은 터치패드도 굉장히 넓고 또 클릭도 되게 잘 되고 이런 사용성 측면에서 굉장히 편리하고 좋더라고요. 두 번째는 카메라입니다. 요즘엔 이제 재택근무 하시면서 화상 미팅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안 보이면 은근히 답답하더라고요.
근데 이제 델 래티튜드 7520은 FHD 카메라를 지원하니까 깨끗하게 또 화상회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세 번째는 보안성입니다. 전원 버튼 통합 지문 인식기와 디지털 프라이버시 세이프 스크린, 그리고 델 컴포트뷰 플러스, 보안을 위한 SafeView 카메라 셔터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보안성에 있어서는 뛰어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노트북뿐만 아니라 MS7421W 마우스나 MH3021P 스피커폰을 활용해서 더 쾌적한 재택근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우스는 완전 충전 시 최대 6개월 배터리 수명과 DPM을 통해 5개 프로그래밍 가능 버튼을 구성해 작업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스피커폰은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설치하기도 편하고 줌 인증을 받은 디바이스라 선명하고 깨끗한 통화 음질로 쾌적한 화상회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이 제품 34인치 커브드형 모니터로 이 비디오 conferencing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생산성 높은 다양한 허브를 제공하며 tilt, swivel 등 유연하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DA310 도킹 스테이션과 함께 사용하면 한층 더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똑똑한 델 래티튜드 7520 노트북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고요. 오늘 영상 아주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